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100,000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알버타 Calgary에서 첫 번째 trip을 나왔습니다. 현재 도착해가지고 하루를 마감하고 있는 곳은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하고 아이다호 국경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미국 아이다호 보너스 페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local truck stop에서 하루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Calgary에서 미국으로 들어온 국경보다는 이스트포트라는 아이다호 쪽으로 해가지고 넘어왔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너스 페리는 국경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타운입니다. 이번 trip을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실게요. Calgary에서 노스 방향으로 약 한 150km 떨어져 있는 레드디어라는 곳에서 상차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알버타 남쪽으로 이동한 후 브리티시 콜롬비아 쪽으로 살짝 이동을 했습니다. 미국으로 넘어온 국경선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하고 아이다호를 연결하는 이스트포트라는 곳을 통해서 미국을 입국했고요. 현재 도착해 있는 아이다호 보너스 페리입니다. 여기에서 최종 목적지 오리곤 톨레도까지는 약 한 900km 남짓 남아있고요. 총 운행거리는 1600km 남짓한 그런 trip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젤 집시입니다. Calgary에서 맞이하는 첫 번째 trip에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Calgary northeast 방향 공항 옆에 있는 페트로패스라는 truck stop이고요. 앞으로 돌쇠 주차장은 이곳으로 정해야겠습니다. 여기도 그런데 밤늦게 들어오면은 주차 공간이 거의 없거든요. 일단은 앞으로 주차 공간 확보하는데 치열한 전쟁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눈이 실실 내리더만은 현재 9시 53분이거든요. Local time. 시간이 지나니까 눈발은 점점점 조금씩 약해지는데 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 하루 종일 눈이 오는 거로 그렇게 예보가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바깥 기온은 그렇게 차갑지는 않습니다. 현재 기온 영하 2도고요.
영하 2도밖에 안 되는데 바람이 조금 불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눈은 섭설이죠. 섭설이 돼가지고 되게 미끄럽습니다. 그런데 하이웨이 놓으면은 차들이 달리면서 타이어에서 나는 열에 의해 가지고 눈이 쌓여 있지는 않더라고요. 일단은 이런 날씨는 후딱 빨리 벗어나는 게 관건입니다. 일단 현재 trip 나갈 준비를 완료했고요. Pre-trip을 잠깐 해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가 얼어가지고 퍽퍽퍽퍽 하죠. 모든 시그널도 정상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페트로패스라는 truck stop이거든요. 캐나다에만 있는 그런 truck stop입니다. 미국 러버스 계열하고 러버스 truck stop 계열하고 운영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러버스 주유카드로 페트로패스에서도 주유가 가능하거든요. 눈이 내리는 날 시내에서 신호받고 그렇게 운행할 때 많죠. 그럴 때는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항상 한 템포 늦춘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가속도 천천히 하고 브레이크도 천천히 밟고, 그게 결국은 한 템포 더 빨리 가는 길입니다. 어떤 목적이든 길을 나서 가지고 그 길을 나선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목적이 있는데 목적 그 과정 그 중간에서 만약에 어떤 사고가 뻑 생겨버리면은 출발 안 한 것만도 못한 그런 결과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 템포 늦추는 게 한 템포 더 빨리 도착하는 길이다고만, 특히나 눈이 오고 그럴 때 시내에서 운행을 할 때는 눈이 많이 왔을 때 하이웨이에서는 기본 뭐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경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조금 더 잘하겠죠. 운전을 잘하고 못하고는 없습니다. 운전을 잘하고 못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운전을 얼마나 안전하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하느냐, 그 차이가 있을 뿐이죠. 캐나다 알버타 스케일입니다. 현재 저는 empty 공차 상태이기 때문에 bypass lane에다 넣고 살살 그냥 가주면 됩니다. 오른쪽 lane에는 상차를 한 트럭들이, 오른쪽 여기에 저울 보이죠? 요 하이웨이, 요게 알버타 하이웨이 넘버 2입니다. 넘버 2번입니다. 넘버 2번. 예전에 진짜 많이 타고 다녔었는데 스코틀랜드로 오고 나서부터 요 하이웨이를 탈 일 자체가 없었는데 이제는 다시 탈 일이 조금씩 생기겠네요. 알버타 저 위쪽 에드먼턴에서 저 몬타나하고 국경 스윗그라스까지 연결되는 그런 하이웨이입니다. 북쪽으로 조금 올라오니까 눈이 도로 노면에 살짝 덮였습니다. 그죠? 이런 눈이 아마 제일 미끄러울 거예요. 온도도 영하 5도밖에 되지 않고 이 전부 다 다져진 눈이거든요. 앞에 ditch에 또 차가 한 대 들어갔네요. 사고가? 혼자 단독 사고 났네요.
아유, 도로가 완전 스케이트장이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맨질맨질한 게 눈도 조금씩 내리고는 있는데 앞에 지금 시야가 부연 거는 내린 눈이 바람에 날려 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야가 부옇게 보이는 거예요. 와이퍼에 또 얼음이 덕지덕지 붙어 가지고 와이퍼가 점점 점점 굵어지고 있습니다. 바람을 앞유리 쪽으로 강하게 틀어놨는데도 계속 저렇게 눈이 뭉치네요. 저 미국에 어떤 truck stop 가보면은 와이퍼에 열선 들어가 있는 와이퍼를 팔기는 팔더라고요. 그게 성능이 어떤 건가? 한 번도 사용하는 사람도 보지를 못했는데 와이퍼 자체에 열선이 들어오니까 조금 낫겠죠? 그 와이퍼 한 세트에 250달러인가 하더라고요. 아직 성능이 검증이 되지 않아 놓으니까 사봐야 되겠다는 생각 자체도 안 했네요. 와이퍼를 한번 털어내줘야 되는데 차 세울 만한 곳이 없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요 앞에 1km, 1.5km 전방에 상차지가 있다고 내비게이션 아가씨가 계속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막 도로가 완전 스케이트장이 다 돼버렸습니다. 밑에 이거는 반질반질한 얼음입니다, 지금요. <laughs> 하이웨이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한 5km 오는데 속도를 못 내겠네요. 악셀을 조금만 밟으면은 피터 꽁무니가 살살살살 이렇게 한쪽으로 자꾸 이렇게 돌아가네요. 여기가 오늘 제가 상차할 상차지입니다. 엠브로 360이라는 재활용 수집회사입니다. 재활용. 파지 있죠, 파지? 박스라든지 paper 같은 거. 그거 수거해가지고 미국의 제지 공장에다가 납품할 예정입니다. 파지 앞에 쫙 쌓아놨죠.
지금 제가 지금 공차가 돼가지고 미끄러워가지고 타이어가 스핀을 해가지고 지금 후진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작업하는 조그만 포크레인이 뒤에서 와서 당겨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작업 현장에서 이렇게 못 움직이는 건 신경 안 씁니다. 자기들이 장비 가져와 가지고 다들 움직이게끔 해주니까요. 로지를 넣고 일단은 할 수 있는 도리 다 해봐도 안 되니까 너무 이렇게 뭐 무리할 필요 없어요. 차 미션하고 새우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해볼 만큼 해보다가 안 되면은 help me 하면은 와서 다 저렇게 끄집어 내주고 당겨내주고 다 합니다. 파지 한 21톤 실어줄 예정이랍니다. 지금 요 뭐 조금만 살짝만 움직여주면은 움직이는데 크게 지장이 없거든요. 야, 움직였습니다. 이제 포크레인이 빠져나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포크레인 나오고 나면은 피터 혼자 몸으로 다시 들어갈 예정입니다. 로딩 상차 시간은 한 30분 만에 후딱 상차가 완료됐습니다. 상차가 빵빵하게 되고 나니까 눈길도 조금 났습니다. 아까보다는 많이요. 오, <laughs> 조금 전에 저 뒤에 크라이슬러 저 <laughs> 승용차 봤지요? <laughs> 차를 세우지를 못해가지고 운전자가, 드라이버가 막 눈동자가 완전 튀어나올 정도로 애가 놀래가지고. <laughs> 이 트럭은 아까 전에 내가 들어올 때는 없었는데 이 SUV 요거는 <laughs> 그 사이 커브에서 컨트롤을 못 해가지고 저 뭐 ditch에다 차를 갖다 널짜버렸네. 아예 그냥 포기해버리고 집에 걸어갔는 것 같습니다. <laughs>
Turn right.
열심히 제설 작업도 하고 있네요. 레드디어는 그래도 나름대로 규모가 조금 있는 도시라고요. 여기는 레드디어 노스 쪽 외곽입니다. 외곽. 레드디어도 저 다운타운 쪽으로 가면은 나름대로 규모가 조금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에드먼튼이나 Calgary 서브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드먼튼에서는 저 포트 맥머리라는 캐나다 최대 oil sand site가 있는 그런 지역이 있죠. 그 지역에 올라가는 각종 구조물이라든지 어떤 석유 시추 산업에 들어가는 그런 플랜트들, 그런 걸 에드먼튼에서 거의 다 제작을 해가지고 올라가거든요. 그런 이제 플랜트 같은 그런 거 제작할 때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전기선 그런 걸 레드디어에서 많이 만들어 가지고 납품을 들어가는 그런 산업이 아주 발달되어 있어요, 레드디어에는. 예, 다시 highway number 2, 하이웨이 2번을 타고 이번에는 반대 방향입니다. South로 쇠가빠지 다시 내려가면 됩니다. 한 1시간 반 후에 Calgary를 관통하고 나서 지금 1시 반, 2시 반, 3시. 야, Calgary 러시아워 되기 전에 딱 도착 시간이 조금 깔랑깔랑하게 그렇습니다. 한 3시 반부터 러시아워가 시작될 거라고요. Calgary 요 디어포 Trail 일단은 3시 정도에 통과한다고 예상을 하고 뭐 되는 대로 사보작 사보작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알버타는 그래도 타주에 비해서 제설 작업을 좀 잘하고 있는 편입니다.
야, 저 뭐 blade 날에서 저 불꽃 튀는 거 보십시오. 이 트레일러는 여기 왜 들어갔을까요? <laughs> 승용차도 한 대 ditch에 빠져가지고 있고, 미국이든 캐나다든 눈이 한번 이렇게 쏟아지고 나면은 그 다음날 tow truck 회사들 있죠? 레카 회사들요. 진짜 대박입니다. 논할 거예요 아마. Calgary까지 달려가는 도로 사정이 많이 열악합니다 지금요. 눈이 계속 내리기도 조금씩 내리고 내린 눈이 바람에 날려 가지고 도로 위를 다 이렇게 덮고 있네요. 온도는 자꾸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영하 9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2시 4분이고요. 지금 이런 도로는 사람이 내려 가지고 걷기도 힘들 정도로 그 정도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얇은 얼음이 쫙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참 알버타 Calgary 신고식을 톡톡히 한다 그죠? Calgary로 이사 오자마자 첫 번째 trip에 또 이렇게 난감한 situation이 서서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은 Calgary 시내인데, Calgary 시내는 눈이 오더라도 거기는 트래픽이 많기 때문에 이 정도 눈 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덮일 정도는 아니거든요. Calgary 쪽에 트래픽이 조금 있을 거로 그렇게 감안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이제 Calgary boundary 안에 접어들었습니다.
Take exit.
저는 요 앞에서 2km 전방에서 살짝 빠져가지고 Flying J를 들러서 피터 이놈 밥도 좀 먹여야 되고요. 그리고 국경 통관 서류도 팩스를 받고 그렇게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프린터가 우리 그 돌쇠에 다 있죠. 피터에서는 print out을 못합니다. 그래서 한 장당 2달러의 수수료를 내고 truck stop에서 팩스를 전송받을 예정입니다.
In 1 kilometer, take exit.
케빈한테 Flying J로 보내달라 했으니까 아마 도착해 있을 거예요.
예, 여기서 이제 피로 주유도 하고 서류도 챙겨 가지고 그래 가지고 아이다호 이스트포트 국경으로 향해서 열심히 달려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